도살당할 양과 같이 취급받는 사람들. 그는 이렇게 노래하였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느님은 나의 반석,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나의 피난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구해주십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성경에 기록한 바 우리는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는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 일도 장래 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아이들은 주인들 앞에서 그들의 옷을 주인들에게 밭을 돌려주기 위하여 벗어버릴 것이다. 그리고 아이들은 그들의 밭을 주인들에게 돌려줄 것이다. 이러한 연유로 내가 이르노니 한 집의 주인이 한 도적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그 주인은 그 도적이 도착하기 이전에 방비태세에 있을 것이요 그 도적이 그의 소유인 집을 뚫고 들어와 그의 물건을 훔쳐내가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도마복음 이십일 장 사 절과 오 절. 이 낡은 한진중공업 작업복은 제가 입고 가겠습니다. 박창수 위원장이 입고 끌려갔던 옷, 김주익 지회장이 크레인에서 마지막까지 입었던 작업복, 재규형이 도크 바닥에 뛰어내릴 때 입고 갔던 그 작업복, 최강서의 시신에 입혀줬던 그 작업복, 탄압과 분열의 상징이었던 이 한진중공업 작업복은 제가 입고 가겠습니다. 김진숙. 오늘의 기도입니다. 포악한 권력가들과 정치가들이 자신들의 작은 삶의 터전을 지키고자 하는 이들의 의지를 꺾으려고 발악을 합니다. 노동자들의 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해 노조를 결성한 것을 무력과 인격 모독적 행위로 탄압하고 겉으로는 경제 위기를 불러오는 존재들로 호도합니다. 노동자들의 권리를 빼앗아 이익 창출에 쏟아부으려는 포악한 기업가들로부터 노동자 동지들을 보호해 주시고 평화를 위한 노력과 외침을 무시하고 약소국의 독립을 무력으로 저지하려는 강대국들의 횡포로부터 민중들을 지켜주소서. 도살당할 양과 같이 취급당할 정도로 하느님 나라를 위해 억압받는 이웃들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이기고도 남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